면접 볼 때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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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말았으면 하는 그 모든 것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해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비 승무원들의 멘토 테디쌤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결국 면접장에서 하는 가장 많이 하는 실수인데 면접관들이 가장 싫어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그래서 베스트 쓰리 꼽아볼 테니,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확실한 근거 이유까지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이 영상 끝까지 고정하셨으면, 아니 고정하십시오. 사실 뭐 테디쌤이 항공사의 고위직에 있어서 면접관의 경력은 있는 건 아닙니다. 항공사에서. 하지만 하루에도 수번, 그리고 지금까지 뭐 수백 번 모의 면접을 보면서 이 느낀 이 제 생각을 객관적인 데이터를 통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전제 조건을 말씀드리자면, 제가 정말 이 사랑으로 대하는 우리 학생들이 하는 실수도 미워 보이고 하지 말았으면 하는 부분인 만큼 더 객관적인 데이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흔히 사람들이 보는 눈 거기서 거기 다 비슷하다 이런 말 하잖아요. 실제 이 말은 틀리지 않습니다. 옛말은 틀린 게 하나도 없습니다, 여러분. 하지만 면접을 보면 정말 제 아들, 딸, 정말 친동생 같은 우리 학생들도 제가 정말 이런 실수를 했을 때는 정말 속상하고 제발 하지 말았으면 좋겠고 제발 면접장에서 저러면 안 되는데 라는 정말 이 확실한 느낌이 드는 것들이 있습니다. 이렇게 사랑하는 이 저도 속이 터지는데 여러분과 전혀 일면식도 없는 면접관은 어떤 기분일까요? 제가 미운데 면접관은 어떤 기분일까요? 한번 생각해 보세요, 여러분. 솔직히 하루에 몇백 명 면접을 보면 잘하는 사람, 오아시스 같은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. 하지만 그보다 수십 배 속 터지도록 답답한 사람들이 훨씬 많다는 게 함정이죠. 그래서 우리가 면접을 잘 보긴 해야 됩니다. 정말로 아닌 실수를 하면 그 여섯 명, 여덟 명 이 지원자 중에서 out of 안중, 완전히 관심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최소한 이 세 가지만 피한다면 막 사막의 오아시스, 그 스포트라이트 정도는 받는 그런 호감을 충분히 어, 얻을 수 있다 생각합니다. 자, 그럼 면접에서 제발, 어, 제발 하지 말았으면 하는 세 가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따라오시죠. 첫 번째, 제발 다시 질문을 되묻지 말자. 네, 여러분, 면접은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뭐 마음껏 하는 게 아니라 대화하는 과정입니다. 대화에서 뭐가 중요하죠? 첫 번째, 바로 경청입니다. 경청이 가장 중요하단 말이죠. 그리고 이 질문을 듣는 것 자체가 그 시작입니다. 실제로 내가 speaking을 아무리 잘한다 할지언정 듣기가 안 돼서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하고 헛소리를 해버리면 이거는 그 어떤 외국인도 아, Your English is very good 이라고 절대 하지 않을 겁니다. 요즘 면접 추세는 확고적으로 엔씨에스죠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 궁금한 부분을 꼬아서 돌려서 일부러 어렵게 내는 경우가 많습니다. 실제로 대한항공 면접 보면 질문이 뭐 한 삼십 초 동안 질문을 해요.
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주의 깊게 귀 기울이고 이 질문의 핵심을 파악해야 됩니다. 바로 경청의 시작이고 이것만 제대로 하더라도 면접관의 속이 빵 뚫립니다. 정말입니다. 그래서 면접관은 나름의 전략을 가지고 물어봤는데 어? 면접관님 죄송한데 다시 한번 알려주시면, 물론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. 너무 긴장되니까. 하지만 면접관의 속이 사실은 꽉 막히는 게 사실이 아닐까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, 제발 동문서답 하지 맙시다. 엉뚱한 대답을 하는 거 회피합시다. 동문서답을 하는 이유는 딱 세 가지 정도로 한번 추려볼 것 같습니다. 첫 번째, 질문을 진짜 제대로 못 들었거나, 두 번째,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서 이 질문의 의도를 받지 못하고 그냥 내 할 말만 했다던가, 세 번째는 면접자가 본인의 답변에 심취해서 이 면접관의 의도를 말하다가 까먹어버린 거예요. 길을 잃어버린 거죠. 이러한 세 가지 이유는 단 한 가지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바로 질문을 처음 받았을 때 절대로 까먹지 않고 첫 답변을 그 질문의 의도로 파악하는 걸로 시작하고 마지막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그 질문만을 기억하면서 전략적으로 답변을 내빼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어떤 승무원이 되고 싶어요? 라는 그냥 이 질문에 정말 이란이라는 게 참 좋은 경험이었습니다. 이런 엉뚱한 걸로 마무리되는 것들 있죠? 이런 부분을 피합시다. 그래서 질문을 정말 never forget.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과도하게 긴장해서 과도하게 말을 더듬는 겁니다. 아니, 사람이 긴장하는데 떨리고 말 더듬을 수 있습니다. 충분히 이해하고 면접관은 다 알고 있어요. 하지만 제가 말하는 핵심은 과도하게입니다. 음, 예, 어, 이 정도 음, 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십 초, 십오 초 이상 아무 말도 못하고 더듬는 거나 음, 어, 음, 어, 음, 음, 어, 어, 음, 음, 어 이렇게 너무 더듬게 된다면 이 면접관이 정말 이 사람이 과연 현장에서 잘 할 수 있을까? 위기 상황 대처할 수 있을까? 항공안전요원 할 수 있을까? 이 서비스 불평에 대처할 수 있을까? 라는 의심만 생기기 마련입니다. 이건 진짜입니다. 뭐 한 문장 안에서 한두 번 더듬는 건 인간적이고 사실적인데 이게 한 문장 말하지조차 못하면서 계속 더듬으면 이거는 그냥 신뢰성의 문제가 충분히 연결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, 여러분. 그리고 이 세 가지와 별개로 한 가지 팁을 좀 더 드릴게요. 여러분, 제발 첫 문장과 끝 문장을 너무 똑같이 말하지 마세요. 마치 토익 스피킹처럼. 진짜 사람들은 신기하게도 열심히 듣지 않아도 첫 문장, 끝 문장 똑같으면 딱 기억해내서 캐치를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굳이 너무 똑같이 토익 스피킹처럼 이런 일차원적인 답변을 시작하고 마무리하고 이런 부분 좀 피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제가 하지 말라고 하는, 피해라고 하는 이것만 피하셔도 최소 오십 점 이상은 먹고 들어갈 거라고 제가 확신하겠습니다. 정말입니다. 사람이 사람을 보고 괜찮다라고 느끼는 포인트는 거의 비슷합니다. 결국 공감, 마음이 통했을 때이기 때문이죠. 여러분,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최소한 여러분들이 면접장에서 오십 점은 먹고 들어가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또 뵙겠습니다. 안녕!